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사람의 시체를 만진 자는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잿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려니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하니라. 누구든지 들에서 칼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이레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월의 첫 번째 월요일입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더욱 굳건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민수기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시체와 접촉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들이 시체와 접촉했을 때 어떻게 부정해지는지에 대한 규정을 말씀하시고 그 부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예식에 대한 말씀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그 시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에게 주시는 거룩과 정결에 대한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법, 그리고 거룩한 공동체로 살아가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드러내시는 말씀을 주시는데요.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 시체로 인하여서 부정해지는 경우를 말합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시체를 만지는 자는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부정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죽음과 부정 사이에 명확한 그 경계를 세우십니다. 어, 죽음은 죄의 결과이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나아갈 때의 그 공동체 가운데서 전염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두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이 민수기 혹은 레위기에 나오는 정결법들과 관련돼서는 두 가지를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면서 단체 생활, 공동체 생활을 했습니다. 그 공동체 생활 가운데서 이들이 어떻게 거룩함과 그들의 정결을 지켜, 청결을 지켜가야 되는지가 하나님께서는 법을 정하여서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킬 때에 그들이 크고 거대한 공동체로서 잘 살아갈 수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주는 의미는 무엇이냐? 바로 이 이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간 하나님의 백성답지 않게 살았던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떻게 거룩을 추구하며 살아가는지가 또한 이 말씀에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공동체로서 거룩한 방식을, 청결한 삶을 살아가기 위한 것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추구하는 것들을 함께 주심으로 그들의 삶 가운데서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다양한 역사를 행하시는 것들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도 그와 같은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관점에서는 시체를 만진 자가 그 시체로부터 전염병이 옮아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시체를 만져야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분리되어 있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의미라면 두 번째는 단순한 위생이나 문화적 금기를 넘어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함을 유지해 가야 한다는 신학적 요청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에 등장하는 정결 예식을 거부하거나 무시할 경우에서 하나님께서는 회중에서 그것들을 끊어지리라고 선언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와 죽음에 관해서 무감각해지운 현실에 살아가면서 죽음과 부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가벼이 여기는 자들은 영적으로 끊어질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으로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그러면 이렇게 시체로 인하여서 부정해진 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결 예식을 치루어야 하는데요. 정결 예식은 매우 구체적으로 설명됩니다. 부정해진 자는 붉은 암송아지의 재와 깨끗한 물을 섞은 정결의 물을 사용해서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에 물을 뿌리고 정결하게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과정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공동체 안에서 거룩함을 회복하는 은혜의 통로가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지 않도록 회복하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방법대로 거룩해지는 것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으로 정결한 것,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거룩해지는 것을 원칙으로 정하시고 그것을 따르기를 원하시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여러분의 죄와 죄로 인하여 파생되는 다양한 무기력함을 혹시 대수롭게 여기지 않고 방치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힘입어서 날마다 정결케 되어 하나님께 나올 것을 요청하시는데, 그러한 자들의 모임이 되어서 거룩한 공동체로 나아가길 요청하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여러분의 생각대로 혹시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볼 수 있는 오늘 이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나는 오늘 무엇으로 인해 내 마음과 내 삶이 더러워졌다고 느끼는지 한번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질문은 하나님 앞에서 다시 정결함을 회복하기 위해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묵상하면서 들으면 좋은 찬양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되어서 거룩을 사모하고 거룩을 추구해 가는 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필요할 것입니다. 그렇게 찬양함으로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모두가 되기를, 우리 모든 새문안의 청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때로 부정해지고 때로 죄로 더러워질 수 있지만 그때마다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힘입어 기꺼이 주님께 나아가는, 회개하며 돌이킴으로 더욱 주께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